와, 일 터미널은 항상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기영이가 보입니다.
이 한탱이도 없는 곳으로 골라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 오 여기 전자코너 있다.
지금 카메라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브이로그용 카메라랑 가볼게요.
여기다. 이것도. 이게, 이게, 엄, 이게 엄청 싸고,
브이로그용 카메라 이게 포샵 되는 거야? 뭐 그런 기능이 있어?
음. 이거 싶은데, 그냥 살짝 게레메게 나와.
어떻게 포샵 되는데? 진짜?
화질이. 이런 거 좋은데.
로에베가 터미널 원엔 없었는데 다시 런칭을 했네요. 너무 너무 세 보이나?
봐봐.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여기가 좀 뾰족해서 언니랑 잘 어울려.
그지? 나 앞머리가 안 어울린다, 그지?
앞머리 진짜 엄청이야. 아깝게 나은 것 같아. 어, 야, 이거 예쁘다.
젠틀모트 이게 새로 나온 주, 이게 주얼리 컬렉션이래. 이거 제니가 낀 거 아니야?
네? 어? 난 생각보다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 어? 얘 예쁜데? 봐봐, 거울 봐봐.
이거 좀 잘 어울리는데?
여러분 어떤가요? 봐봐. 너도 하나 써봐. 이거 다른 거.
저희는 오늘 후쿠오카로 떠납니다.
비행기를 탔는데 옆자리가 비어있습니다.
저희 비행기는 이제 출발합니다. 자자 이제. 어. <gasps> 후쿠오카 공항 나오죠. 와, 여러분. 아, 맞네. 버스 티켓 사. 엄마 준 돈 있지?
입국 수속을 마치면 나와있는 그 플랫폼에서 바로 하카타역을 가는 버스를 탈 수 있고 엄청 진짜 엄청 엄청 괜찮아졌어요.
일본 여행 시작은 뭐다?
복수선물이다. 복수선물.
이로하스. 버스를 타.
그럼. 아니, 브이로그가 보통 일이 아니야. 브이로그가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저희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이쿠조 해봐, 이쿠조. 어? <laughs> 와버렸다. 후쿠오카 되쇼. 진짜 내 최애 맛집. 아, 진짜 이분이, 이분이 일어나셔가지고 우리 한 자리.
우리까지. 우리 해주신대.
아, 아 진짜 간신히 진짜 지금 일 분 차이로 간신히 들어와서 저희 이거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간신히 먹는다.
주문은 타마고랑 뭐 전갱이, 그리고 연어, 그리고 장어는 세 개를 했고요. 요거 연어, 요거도 시켰어요. 이거 지영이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와, 드디어 생맥주입니다. 빨리 와. 짠. 아우, 야. 아우, 야, 달라. 드디어 첫 메뉴가 등장했습니다. 와.
아, 맛있겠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와. 지영이, 지영이의 one pick 메뉴. 아, 참치입니다. 오, 참치 대박.
저는 첫입을 연어로.
你快点吃一吃啊，要走了。这三个都给你吃可以吗？你吃得下吗？
짠.
你吃得下几个？好，OK，那就两个。
음, 음.
OK OK。
나 희소 싫어. 나도. 음. 손으로 먹는 초밥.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제 최애 한정 세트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냄새 쩐다.
스시 사카바는 장어가 진리입니다.
나 먹어볼까?
여긴 진짜 장어가 제 최애예요, 최애. 야, 그 운학이 그걸 먹으러 갈, 갈 필요가 없다니까? 음.
음,
정말 생각나. 너무 흥분했어, 지금 약간. 와. 이렇게 토실토실해, 이렇게. 나비랑 더해?
당연하지.
아, すいません。じゃ生ビールも二つお願いします。はい。
애기가 언니만 봐.
제가 진짜 좋아하는 타마고.
저번에 이거 먹었을 때 맛있더라고.
이거만
이거 찍어야 되는데.
여기는 타마고는 시키면 안 돼.
한 거 같은데? 원래 거기가 좀 콩슬콩슬하고.
그 맛있는 그 맛이 있어. 근데 사실 그냥 세븐일레븐이 일 티어야.
이거 세상에 이렇게 시키면 끝이지? 잘 시켰네.
그런 거 같은데, 그지? 어. 아, 딱 라멘 먹으러 가면 돼. 아, 급한 불 껐다 이제. 여기 다 문을 닫네. 다음은 또 제가 좋아하는 전갱이입니다. 전갱이. 이거 마감대여서
참치.
밥이 좀 맛있고 뭔 느낌인지 알지? 그냥 이건 한, 인당 한 접시씩 먹어야 돼, 솔직히. 참치는. 와. 여기는 왜 항상 이렇게 줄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포기! 이거 건너야 돼. Run, run, run. You better run, run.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라멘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라멘 먹는 데는 여기 있는 김소영이 잘 안다고 했고요.
하카타 잇소우 본점에, 아 본점이 아니다. 본점은 하카타 뒤편에 있는데 여기 잇소우 기온점이 근처에 있어서 라멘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 하카타 라멘 특유의 그런 돼지뼈가 되게 진하게 우러난 걸쭉한 국물 베이스인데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게 먹었고 얘가 <clears throat> 그런 느낌 아니야.
살짝 그 추성은, 추성은 아저씨가 말하는 그 발가락 냄새. Oh my god.
아, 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어. 일본의 딱 특유의 그 거리 느낌. 아, 진짜 웨이팅 오져요.
나
꼬린내 난다. 벌써 꼬린내 난다. 갔습니다. 잇소우였어요. 드디어 잇소우에 도착했습니다. 뭐야? 나카스 거리에 있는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하카타에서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라멘집입니다. 여기를 알게 된 이후로는 사실 이치란 라멘을 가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그 진한 돼지뼈 육수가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약간 일본 사람들은 라멘에 막 요런 장아찌나 막 이런 거 넣어서 먹는 것 같아요. 생강.
마늘, 마늘 쪼개는 거.
라면 뭐야? 와, 진짜 이 풍성한 거품을 좀 보세요. 와, 대박이에요. 괜찮을 것 같아?
응.
먹어볼게요.
몰라, 그냥 먹어.
이런 느낌입니다.
이 면발 맛있는 면발이다. 맛있다.
아, 맛있어?
응. 음.
많이
일본 사람들은 면을 많이 추가해서 먹더라. 맛있어.
다행이네. 절대 못 먹지.
아니, 혹시 모르지.
야, 이거야.
어?
야, 마늘이야. 먹어봐. 맛있게 잘 먹었어요.
내 핸드폰 어디에 뒀지? 너?
아, 피코 너무, 피노 너무 많이 먹었어. 아니, 이거 해.
아, 맛있고요, 이거. 이거 하나씩 먹자고?
그래. 맛있죠?
응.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진짜 이런 거 너무 귀엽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시나모롤인가? 드디어 우리 아가들이 좋아하는 가루국존에 왔습니다.
어, 하이큐 이거 다 먹는
너 애들 뭐뭐 있는지 알아, 지영아?
어, 거의 다 알아.
아래 있는 거랑 위에 있는 거, 그지?
이렇게나 많이 샀습니다. 항상 어떻게 얘들은 터덜터덜 그녀의 뒷모습. 터덜터덜.
세븐일레븐 직원이 지금 <laughs> 따자하오 해가지고 기분 매우 안 좋아요. 따자하오.